안녕하세요, 키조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블레이징 킹스 3 요요 <clears throat> 제키의 요요고요. 오로라월드에서 만든 제품입니다. 오늘 이 제품 한번 사봤습니다. 요요고 3,000원에 팔고 있어서 한번 제가 한번 구매해봤는데, 네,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쉽게 뜯어집니다. 자, 그 다음 요거 안에 있는 케이스를 볼게요. 자, 요거는 제키 요요고입니다. 그 다음 설명서가 있네요. 네, 요 안에는 이제 그 요요 종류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보르기노스, 아이스 스피릿, 센타우루스, 에벌렌치, 울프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뒤에는 또 자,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블레이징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뒤에는 제키 얼굴 캐릭터가 들어 있습니다. 오늘은 좀 빨리 끝낼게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보시면, 네, 오늘 이렇게 되어 있고, 한번 브레이크가 되는지 해볼게요. 제가 이 자동 요요를 원합니다. 제가 왜냐면 자동 요요가 필요해요. 제가 자동 요요를 필요해서 구매해봤습니다. 자, 이게 자동 요요는 아니, 자동 요요. 자, 자동 요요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한번 자동 요요인지 자동 요요가 아닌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동 요요는 아닌 것 같고, 브레이크는 되는 요요고, 올라옵니다. 올라오는 기능이 갖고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, 박스 디자인 이렇게 생겼고, 네, 아무튼 3,000원에 팔고 있으니, 아주 싸게 팔고 있으니 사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상으로 이 요요 개봉했습니다.